대통령의 예산안 시정연설은 국회법 제팔십사 조에 따른 필수 절차로 대통령 권한대행의 시정연설은 천구백팔십 년 최규하 권한대행 이후 사십오 년 만이라고 합니다. 먼저 사십오 년 만에 대통령 권한대행의 시정연설이 어제 우원식 국회의장의 지극히 정파적이고 편파적인 회의 진행 때문에 파행으로 마무리된 것에 대해 깊은 유감의 뜻을 표합니다. 이번 추경안 시정연설은 영남권의 미중유의 막대한 피해를 입힌 산불 피해 지원과 관세 대응, 에이아이 및 반도체 산업 활성화, 민생 지원 예산 등에 대해 설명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러한 시정연설조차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한덕수 권한대행을 모욕하고 출마를 저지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어제 아침 민주당 정책조정회의에서 박찬대 원내대표는 한덕수 권한대행을 향해 대선 출마 망상을 벌이고 시정연설을 통해 불출마 선언을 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진성준 정책위 의장도 자기 망상적 연설로 국민 상처에 소금 뿌리지 말라며 어깃장을 놓았고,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십이조짜리 대권 노름을 하고 있다며 한덕수 권한대행을 조롱했습니다. 민주당은 무슨 권리로 선거일 현재 오 년 이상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사십 세 이상의 모든 국민에게 보장되어 있는 참정권을 침해하는 것입니까? 무엇이 두려워 한덕수 권한대행의 출마를 결사적으로 저지하려는 것입니까? 또 박찬대, 어, 민주당 원내대표는 어제 한덕수 대행과 정부를 향해 뒤늦게 십이조 원 찔끔 추경을 들고 나와 생색내려 한다고 했습니다. 민주당에게는 지금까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초대형 산불로 삶과 생업의 터전을 잃은 국민들의 피눈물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미중유의 관세전쟁으로 인한 기업의 고통, 그리고 경기 침체로 인하여 절규하는 민생고는 안중에도 없는 것입니까? 이러한 국민들의 어려움과 고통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기 위한 추경이 민주당의 눈에는 생색내는 것으로 보인다는 것에 할 말을 잃어버렸습니다.